안녕하세요. 유니티 허브 루트입니다. 예. 저번에 이어서 우리 inspector 창에서 rigid body를 가지고 물리적으로 큐브가 바닥으로 떨어지는 부분까지 우리 저번에 만들어 보았잖아요. 그러면은 이 부분을 가지고 우리 조금만 더 가지고 한번 놀아봅시다. 자, 일단은 그럼 무엇부터 해볼까요? 여기 project view에서 제가 오른쪽으로 누른 다음에 쭉 내려보니까 material이라는 부분이 있네요. Material을 한번 제가 임의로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일단은 사실 이름이 좀 이렇게 되면 안 되지만 <laughs> 그리고 큐브라는 내용, 얘도 이름을 제가 블럭이라고 한번 바꿔볼게요. 바꾸시는 방법은 object 선택하시고 그냥 F2 누르시거나 아니면 Rename 있지 않습니까? 오른쪽 눌러보시면 요걸로 바꾸시면 되는데 편하게 그냥 F2 누르셔서 바로 바꾸시면 됩니다. 블럭이라고 이름 바꾸고 우리 directional light는 sun 이렇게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도 한번 해볼까요? Control Shift N을 누르면 빈 Game object가 생성됩니다. 이게 무엇이냐? 다시 delete 키 누르고 메뉴에 Game object가 있는데 여기에 지금 아까 제가 이야기 드렸던 Control Shift N이라는 내용이 보이시죠? 이 부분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말 그대로 빈 Game object가 생성이 됩니다. 이 Game object는 기존에 있던 object들을 보시면은 mesh도 있고 collider도 있고 renderer도 있고 있는데 요건 정말 아무것도 없죠? Transform 위치값밖에 없어요. 이 내용에다가 무엇을 할 수 있냐면은 제가 자꾸 이제는 <laughs> 이동할 때 습관적으로 여기서 이제 000 하면서 탭 탭 탭 누르면서 움직이긴 하는데 여기서 그냥 바로 리셋 하셔도 됩니다. 리셋 하시면 다 0000, 1111, 스케일을 1로 이렇게 이제 기본값으로 세팅이 됩니다. 예. 일단 다시 이제 빈 Game object를 이야기하면은 저희 이제 필요 없는 이상한 object들 좀 몇 개 있죠? 우리 아까 재미삼아 뽑아놓은 이것들 이렇게 Shift를 누르고 선택하신 다음에 Game object로 이렇게 끌어오시면은 이렇게 한 군데로 몰아넣을 수도 있습니다. 즉, 이 Game object가 부모, 그리고 이 각각의 객체들은, 이 각각의 object들은 마찬가지로 자식 object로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빈 Game object만 이게 가능하느냐? 아닙니다. 일반 object, 어떤 object도 다 이 각자 자기들끼리 설정이 가능한 부분이니까 이 부모 자식 설정하는 거, 예, 폐류나 소리 안 들으시니까 마음대로 섞으셨다가 다시 또 이제는 반대로도 넣어보셨다가 마음대로, 예, 수정을 하셔도 상관이 없는 부분입니다. 예. 뭐 이 부모 자식 꼬였다고 뭐 이 부모 자식 뭐 꼬이고 잘못되면은 뭐 가정이 파탄나고 사회가 무너지고 그러지 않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물론 나중에 코드가 이제 더 복잡한 내용으로 물리적으로 물려 들어갔을 때 그 이후에는 이제 수정하기가 조금 골치가 아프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우리가 지금 여기 뭐 해놓은 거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유롭게 가져다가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섞어서 써 보시기도 하시고 뭐 바꿔도 보시고, 예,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우리 다시 블럭 이 녀석을 가보면은 이 블럭이란 녀석에다가 저희 프로젝트 view에 방금 material이라는 애 하나 만들었죠? material이라는 녀석을 하나 만들었고, 제가 아까 구글로 제가 이미지 파일 하나 받아봤어요. 구글에서 뭐, 예, 검색해서 뭐, 예, 구글 이미지 아시잖아요. 이렇게 이제는 검색해서 이렇게 텍스처 여기서 이제 이미지 검색해가지고 검색했더니 여기서 뭐 하나 있길래 제가 그냥 이거 한번 그냥 이게 받아봤어요. 이거 하나 받아서 사실은 뭐 이거는 제가 지금 이 이미지의 저작권이 지금 어떻게 돼 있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뭐 제가 지금 이거 상용화하고 할 거 뭐 아니기 때문에, 예, 한번 그냥 제가 시험 삼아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이미지를 사용하려면은 그러면은 어떻게 끌고 와야 하냐? 저희 저번에 이야기 드렸던 대로 그 document 밑에 유니티 밑에 뭐 protobuf 밑에 예세 폴더 여기 안으로 저번에 우리 텍스트 파일 이거 가지고 놀았던 것처럼 넣었다 뺐다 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집어넣으셔도 되고 이게 아니다 싶으시면은 좀 자기가 직접 유니티로 이렇게 끌어오셔도 되고, 예, 편하신 대로, 예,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끌고 왔더니 지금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왔네요. 뭐 또 이미지 또 관련해서 inspector 내용들이 좀 있지만 요것들은 지금 또 나중에 보기로 하고, 자, 그러면은 material 부분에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가는 칸이 하나 있네요. 여기다가 이미지를 살짝 한번 넣어 봅시다. 끌어서. 그러면은 이 material 블럭에 저 이미지가 입히게 되었고, 자, 그럼 블럭이라는 이 큐브에다가 제가 이 material을 한번 끌어다가 입혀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저희 지금 블럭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냥 하얗기만 하던 애가, 하얗기만 하던 이 저희 블럭이, 큐브가 정말 블럭처럼 정말 블럭다워지지 않았습니까? 예, 요렇게 이미지가 변하였습니다. 이게 이제 그 기본적인 material과 텍스처라는 개념입니다. 자, 처음에 우리가 불렀던 이미지 있지 않습니까? 2D 이미지. 이 2D 이미지를 보고 우리는 텍스처라고 표현합니다. 텍스처는 이제 이 2D 이미지에 그려질 물리적인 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material. Material은 이제 재질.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스펀지처럼 약간 말랑말랑해 보이는 재질이 있을 테고, 뭐 유리처럼 또는 바위 또는 뭐 철, 그런 식으로 각각 다양한 재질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재질을 고르고 선택하고 하는데 있어서, 어이구, 제가 이거 잘못 눌렀네요. 그런 부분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그 부분을 저희가 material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예, 그렇게 object에 material을 입히고 그 material에 또 텍스처를 입혀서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큐브가 어떻게 보일 것인가, 그거를 저희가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한번 해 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조금만 더 수정을 해볼까요? 저기 이미지가 좀 작은 것 같, 조금 큰가요? 작은가요? 조금 큰 것 같은데 제가 이 큐브를 선택하고 이 material 부분에서 제가 X 값을 두 번, Y 값을 두 번 이렇게 했더니 규모가 어떻습니까? 아까보다 더 작아지지 않았습니까? 이 부분은 말 그대로 격자 형태, tiling, 격자 형태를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제가 10, 10 이렇게 설정하면은 어떻습니까? 세어볼까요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10개. 마찬가지로 세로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10개. 이렇게 현재는 각각 그 tiling이 설정을 됐고요. 이 옆에 offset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제가 다시 1, 1로 설정하시고 하고 이 부분을 이제 조금 수정하면은 material이 이제는 이미지가 약간 안 맞을 수가 있잖아요. 지금 이 블럭, 이 이미지가 조금 여기로 끝났으면 좋겠다라고 하실 경우에 뭐 Y 값을 조금 밀어볼까요? 지금 이 부분이 바로 적용이 되지가 않는데 이 부분을 이제 플레이를 눌러주시면은 저 부분 때문에 예, 지금 바로 또 적용이 되지 않네요.
아무튼 이 내용은 지금 바로 적용이 안 된 상황이라서 좀 이해가 좀 안 되실 수 있는데, 즉 이미지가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미지가 조금 밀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코드나 스크립트 통해서 저 부분을 계속 증가를 시키시면은 이제 이미지가 계속해서 움직이는 것처럼 그렇게도 보이게 이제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서 또 한번 끊고 또 다음 내용 한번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